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
음. 삼삼하다. 맞아. 이렇게 치즈빵이랑 일반 빵 있어요.
콩나물밥이랑 콩나물국, 된장국도 있는데 콩나물국 먹고 싶어가지고. 이거, 어, 아, 안 넣고 싶은데.
된장 더 줘? 자.
간 된 것 같아.
어때?
응.
됐어? 조금만 더 넣어?
음. 아. 아빠 김 구워주셨어요. 콩나물 두 봉지 먹는 것 같은데.
나 오늘 나는 얼굴 나오는 거 부끄러워.
응?
어.
축점을.
적샤! 맛있는데? 괜찮아 너? Let me hold your hand again, again, again. 뭔가 너와 하루 종일 그냥 아무것도 못 먹고 약간 이럴 생각하니까 조금 나는 조금 슬퍼가지고.
아? 우는 거야? 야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
그래서 부담.
부담 부담 그래 지금 좋아했거든?
부담. 오, 이런 느낌이구나.
Let me hold your hand.
근데 이 노래 어디서 나왔어? 응?
어, 지희씨, 아빠 말
괜찮아?
승주 친구들 보여주세요.
취한다.
아우, 더.
하늘 위에 날아다니는 헬리콥터.
쉬어, 이제?
어구, 뭐야.
왜 데리고 왔어? 쟤 왜 데리고 왔냐고. 희수 취하는 거 뻔히 알면서 너가 말렸어야지.
적당히 취하지 않아. 너를 부를 줄 몰랐어.
내일 안 가? 내일 뭐해?
너 신난데?
그래.
내일 놀래?
어머니, 저 지희예요. 어머니, 내일부터 추워진다니까 옷 따뜻하게. <laughs> 십이월도 마무리 잘 하세요. 사랑합니다.
우우우우 다운될 리가 있나?
야, 얘를 너무 잘 봤지?
생각이 짧았어.
무지개 사랑해. 어, 저 새끼 좋네.
여러분, 저 스파게티 좋아하잖아요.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매콤스. 어, 치즈 소세지.
좋아 좋아 좋아.
반응 더해 빨리.
멋지다. 아, 너 목소리 들으면 딱 사람들 알겠다.
나?
어, 꿀보이스.
말 누가 그래요?
꿀보이스 사촌 동생.
누가 그랬어?
누가 그래요? 누가 그래요?
그랬어?
아무도 안 그랬어.
야, 이거 하면 안 돼.
저기 먹지님께서
Hi hi. 언제 와? 그래, 다음에 보자.
<laughs> 개꿀하네.
아,
이런 사촌.
짜라짠 짜란 짠 짠 짠 짠.
자, 빰빰빰.
저 사촌 동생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, 먹지입니다. 얼마나 집중 안 해? 어.
내 첫사랑
정차.
그대야 오직 그대만이.
오직 그대만이.
참 별로야.
누자 라시
다시
기다린 동안 견뎌낼 만해.
아, 아, 누나, 누나.
아, 나.
도박에 먹지.
어, 이게
오, 너무 맛있겠는데? 음! 그게 진짜 안 땡겼는데.
먹으면 맛이야.
음, 옆집 떡볶이.
근데 약간 더, 더 덜 다른.
음.
누나?
딴 데 다 안 열었어? 엽떡이랑?
응.
이거 끊임없이 들어간 맛이야, 알지?
응.
지금쯤 이삭 와줘야 되는데. 응? 메추리알.
면도?
그냥 메추리알. 두 개는 그냥 겨우 맞췄다, 진짜. 세 개는.
홈스페셜부터 먹을까? 핫치킨부터 먹을까?
반대. 아이.
진짜 싫어. 진짜 싫어.
이사 살짝 후회 좀. 세게 후회 좀. 인정?
잘 먹겠습니다. 김치볶음밥이에요. 아, 저번에 김치볶음밥 레시피 알려달라고 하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충장의 김치볶음밥 치시면은 그거 나오거든요. 저 거기서 막 매운 가루서 넣고. 너무 양 많다, 그치?
음. 음. 엄마는 너보다는 먹었어. 사과라도.
음.
쪼면이라 그러고.
음. 왜 또, 왜 저래 또? 음. 별로 안 맵네, 이거.
음. 맛 괜찮다.
괜찮지?
네.
오, 진짜 자연스럽다.
이게 상처 나면 우리 왜 딱딱해지잖아요.
자꾸 이렇게 되네. 음.
어. 되게 부드럽다.
음, 얼마만이야.
응. 와사비에 한번 올려서 먹으라는 거지?
음,
맛있지? 한 입 더 먹어? <laughs> 맛있어.
음. 아, 어. 아니, 여러분, 저 또 안 찍혔나봐요. 이만큼 먹었는데. 아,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마라탕인데 양이 너무 적어요. 탕화쿵푸에서 시켰어요. 탕화쿵푸. 국물이 너무 없는데? 추워가지고 시켰어. 추워가지고. 이건 지랄 닭발에서 시켰어요. 맛있는 거 아시죠? 여러분 소주도 있어요. 소주도. 양말 이거 이거 귀엽죠? 저 라이브에서 마라탕 처음이에요. 처음. <coughs> 매워. <coughs> 혹시 소주 같이 드시는 분 계시나? 짠! 짠! 닭발도 한번 먹어볼까요? 이게 아, 굳었어. 닭발 식어도 맛있는 거 아시죠? 이렇게 먹는 거 아시죠? 다들? 근데 오늘 너무 배고팠어. 고향찜. 음. 마라탕 먹는데 그런 질문은 하지 마요. 속상하죠. 그러니까 다들 크리스마스 날 뭐 할 거예요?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 아. 먹방 유튜버 중에 제일 좋대요. Thank you.
원래 제가 좀 차분한 스타일이라 가지고 되게 조용조용하고 되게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엽떡이랑 마라탕 중 하나만 평생 먹어야 되면 뭐 먹을 거냐고요? 먹지 팬이면 그런 질문 하면 안 돼. 아, 저 엠비티아이 큐. 제 이상형은 <laughs> 저보다 튼튼해야 돼. 저보다. 튼튼하다는 게 근육이 아니라 그냥 든든. 약간 저보다 왜소하면 약간 좀 미안해. 괜히 미안해. 진짜로? 김신이! 여러분! 신이가 배달시켰대요. <laughs> 누나가 신전 양말 이십만 원. 근데 음, 있잖아, 이거 양말. 이거 얼만지 알아요, 여러분? 근데 두께가 이 두께가 상당하긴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이거 이만 원이에요, 이만 원. 이만 원이 말이 됩니까? 어째서래? <laughs> 어, 왜냐고 물어봤는데요. 이게 슬리퍼 대용으로도 신을 수 있고 라고 하시는데 엄마랑, 엄마랑 같이 탔는데. 아니, 이게, 이게 제가 수족, 수족냉증이 너무 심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이게 두꺼, 두꺼워요, 두꺼워. 이렇게. 그래, 이게, 이게 포인트. 이게 포인트. 두껍죠? 잠시만, 여러분. 멈춰요. 잠시만, 잠시만. 야, 뭐야, 진짜로. 여러분! 사랑이 배달 사랑이. 와, 진짜 이거.
맞아, 맞아.
진짜, 야, 이렇게 감동적이 있음, 없음?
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! 신이 언니한테도 저 양말 신겨. 우와.
되게 두껍지?
장갑 같은데?
아, 너무 행복하다, 진짜로.
깜짝으로 왔어요.
상태가 심각하긴 한데.
우우우우, 우우, 예, 예.
기타, 기타, 기타.
무슨 노래해?
쇼미더머니. 밤하늘의 펄 루이비통, 루이비통
루이비통. 어. 힙합은 안 멋져.
안 맞다. 금보다 사랑해.
시작. 헤이.
그러면
정말 답답해.
정말 답답해 왜 이러는지.
I can't stop love, love, love. 샷.
송은이 닮았대.
아니에요!
아, 근데 뭔지 알 것 같아.
맨날 맨날 파티했었잖아요.
귀엽다.
여러분들이랑 라방 하면은. 오늘도 준비했거든요. 여러분 준비됐어요? Tension
Up!
하나, 둘, 너무 예쁘죠?
둘, 셋!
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되고 and 크리스마스, 미리 크리스마스 and 연말 파티.
너무 귀엽다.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
Yes. 좀 더 갈까요? 하나, 둘, 셋. 여러분 저 진짜 일 년인데 거의 이제 곧 삼만 명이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매번 이쁘게 댓글 남겨주시고 디엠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크리스마스 날 남자친구 만나시는 분들, 친구 만나시는 분들 적당히 술 드시고 즐겁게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코로나 진짜 조심하시고 요즘에 칠천 명 됐고 막 이러는데 진짜 너무너무 조심하시고 연말 행복해 보내시고 연말 많이 잘하세요. 하, 저요?
부처!
무서워해서!
너무 귀엽다.
<coughs> 귀엽죠?
너무 귀엽다, 근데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
에, 니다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먹지 일 년 크리스마스 연말 축하합니다.
지혜 연말에 축하합니다.
따따따따.
축
진짜 안 맞아. 저희 다 같이 소원 빌어요. It's 소원 타임.
축하해요, 지혜씨.
아, thank you, thank you.
축하해요.
이렇게 하면 단무지인 거 알죠? 단무지들 사랑해요.
<laughs> 무슨 맛일까? 뭐지? 아, 그게 생크림이구나. 대박.
여러분 안에 딸기크림 있다. 어쩐지 비싸더라.
딸크? 근데 이거 다 먹을 거야? <laughs> 오늘?
나 케이크 안 좋아해.
<laughs>
나 진짜 케이크 안 먹어 원래.
알아, 알아. <laughs> 배고프게 먹으면 어떡할 거야?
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너 다시는 안 봐.
<laughs> 맞아, 주말에.
저희 가볼게요. 저는 아 이거 같이 먹어도 돼?
같이 먹어.
나 빵 별로 안 좋아해.
맛있지, 솔직히.
맛 없어. 그냥 먹는 거.
뭐래?
<laughs> 아니 나 진짜 케이크 나 진짜 이런 거 안 좋아해.
얼탱이가 없어요.
이천이십일 년 마지막까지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먹지 화이팅!
네, 오늘 닭발이랑 마라탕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먹지 먹방 끝! <laughs> 안녕.
축하해요, 지씨.
안녕, 여러분 와줘서 고마워요.
안녕, 여러분 감사해요.
안녕.
안녕. <laughs> 귀여워.
눈 오니까 부대찌개. 여러분 밖에 눈이 너무 많이 와요. 보여드릴까? 보이나? 안 보이겠지? 그래 우리는 요즘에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가지고. 이건 부대찌개예요. 밥 너무 조그맣죠? 음.